솔루션 미공개 업체와 43억 달러 배터리 계약을 했다라고 하는데, LG엔솔 금감원 전자공시 가셔가지고 공지를 보시면은 일단은 모 기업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했는데 그게 오늘까지예요. 31일까지만 잠깐 이제 중단됩니다. 되게 재밌죠? 자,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럴까요? 왜 LG엔솔이 어떤 기업이랑 43억 달러짜리의 LFP 배터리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게 31일 딱 오늘까지만 공개를 하면 안 돼요. 내일부터 공개할 수 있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저 기업이 어디겠어요? 테슬라예요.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인데 미국 기업이죠. 자, 31일 날 오늘 이후에 공개하겠다. 근데 내일부터 공개하겠다. 이거 다 무역 협상 때문이에요. 결론 오늘 난다니까요. 난다니까요, 오늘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오늘 나요. 그러니까 31일 기준으로 오늘 하고 내일 이제 공개하겠다는 얘기, 하겠다는 얘기죠. 테슬라 빵 나오겠죠. 그죠? 이런 디테일들을 잘 봐야 됩니다. 이게 되게 우연의 일치 같잖아요. 31일 이후에 공개하겠다라고 했는데 우리나라 협상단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? 이런 것들을 연결을 잘 시켜 보시면은 보인다니까요. 그리고 내가 이렇게 예상했는데 그게 맞잖아요. 되게 재밌다니까. 자신감을 가져보세요. 네, 이런 분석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래서 아마 내일 공개를 할 거예요. 테슬라와. 그럼 테슬라 삼성전자한테 파운드리 계약했죠. 22조. 어마어마한. 드디어 우리는 파운드리가 수익으로 돌아서는 걸 볼 수 있을까요? 모르겠네요. 이게 순이익이 얼마나 남을지 모르겠지만 파운드리에서 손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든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언제부터 시작될지 모르겠지만 3분기, 이번 3분기나 4분기, 제가 설명드린 대로 삼성전자는 올해 3분기, 4분기 이후 실적을 기대해 볼 수 있고, 거기다가 이제 파운드리의 어떤 실적, 이 손실이 줄어들게 되면은 나머지 휴대폰 잘 팔리고 있잖아요. 반도체 좀 살아나고 있죠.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 실적이 어떻게 된다? 이거는 당연히 그림을 그려보시고, 아직까지 삼성전자 욕하시는 분들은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. 네가 가봤자 어디까지 가. 물론 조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삼성전자 뭐 네가 가봤자 어디까지 가. 아유 삼성 안 돼 하시는 분들은 빨리 정신 차리셔야 돼요. 아니에요. 지금 그렇게 생각할 때 아니에요. 아닙니다. 자, 어쨌든 아마 내일 정도 되면 LG엔솔이 공개할 거예요. 테슬라와의 43억 달러짜리 배터리 계약을 했다는 내용이 공개가 될 건데 LFP입니다. 근데 LFP가 싼 거잖아요. 싼 건데 중국 걸 안 쓰고 왜 우리나라 걸 쓸까요? 이런 디테일도 잘 잡아야 돼요. 역시 그래서 LG엔솔은 제가 항상 그러지만 태생만 개판인 기업이지 나머지는 아무것도 이제 건드릴 게 없는 정말 훌륭한 기업이다. 태생이 뭐였습니까? 물적 분할이었잖아요. LG화학으로부터. 네, 그런 쓰레기 같은 태생이 있는데 그래도 태생이 그렇다 해서 우리가 그 애를 이뻐하지 않을 이유는 없죠. 그죠? 어쨌든 LG엔솔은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.